네, 수능특강 7강 3.4번입니다. 자, 2, 3주기 원소 A에서 C가 있어요. 그리고 이온결합 물질 액체네요. liquid예요. 나중에 전기전도성 물어볼 수도 있는데 안 물어봤네. 자, 그리고 A는 금속 원소고 양이온이 된다는 뜻이죠. 자, 봤더니 단위 부피당 이온 모형을 봤더니 얘네가 지금 몇 대 몇으로 결합했는지 보면 되는데 4대 4, 1대 1로 결합했네요. 그죠? 그럼 얘는 가스와 같다는 겁니다. 뭐 예를 들어 얘가 2 플러스면 2 마이너스란 뜻이에요. 자, 여기 봤더니 여기 네모가 지금 공통인 거 보여요? 얘가 A 이온인데 그럼 양이온이 되는 친구고, 자, 음이온이 지금 두 배 더 많네요. 1대 2네요. 자, 그럼 이건 어떻게 결합한 거냐면, 자, 얘 같은 경우는 얘가 2 플러스 2 마이너스가 돼서 1대 1로 결합했다는 뜻이고, 왜 2 플러스냐면 여기서 보면 얘는 1 마이너스여야 1대 2로 결합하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될 수 있는 친구들은 A는 후보가 두 개예요. 2, 3주기니까 A는 2주기에 베릴륨 혹은 그 밑에 마그네슘이죠. 그리고 저기 뭐야, B가 될 수 있는 친구는 2-를 가지는 O나 아니면 그 밑에 있는 S. 그다음 C가 될 수 있는 친구는 1-를 가지는 플로린이나 염소가 되겠습니다. 자, 기억, 네모는 양이온이다. 아, 근데 이걸 안 봤네. 문제를 잘 봐야죠. 모든 이온은 네온의 전자 배치를 갖는다. 그러면 네온처럼 변하는 친구 이온이 됐을 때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C는 2주기 플로린 맞고 B의 이온은 2- 맞습니다. 정답은 5번입니다.